둘째로 그것은 자기의 그 죄, 자기의 잘못된 그 죄, 죄 이것을 인해서 진정 마음에 근심이 되고, 요 죄를 알되 요 죄가 주님과의 막힌 게 어떤 것이며 화의 원인이 무엇이며 요 죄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 준 것이 얼마며, 또 주님이 이 죄를 인해서 대속하실 때에 얼마나 아, 큰 희생을 해서 대속을 했는지, 이 죄의 에, 이 해독의 그 범위가 얼마나 크며, 또 이것을 이루기 때문에 주님이 얼마나 큰 대가를 내서 대속을 하셨습니까 하는 어, 이로 인해서 어, 참 자기의 죄로 인해서 다른 모든 점이 보이지 않고 자기의 죄로 인한 그 죄가 보이짐을 인해서, 죄로 인해서 자기가 모든 것 다 어, 장점과 공로와 이런 게 다 간곳없고 주님이 위로를 하실 수 있는, 안심하라 위로를 하실 수 있는 주님의 위로를 끌어올 수 있는 그만큼의 요 죄에 대한 근심 고통, 요것이 둘째로 축복입니다. 요것이 있는 것이 지식적으로 알고 형식적으로 자기의 전인격이 기울어지지 아니하고 하나의 방편적으로는 알 수도 있고 이런 척 할 수도 있지만은 자기의 전 인격과 중심이 요 죄에 대해서 어, 꺾어져서 그 근심된 전인격이 요로 인해서 근심해서 흔들리고 요동하고 있는 요 죄에 대한 어, 근심, 요것이 요 중풍병자에게 있었어요. 중풍병자에게 있은 것은 요 두 가지 외에는 없었습니다. 요 두 가지 이것으로 주님의 동정을 받았고 또 주님이 사해졌다 하는 그 말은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사함이라는 말은 감옥에서 해방한 그런 해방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될 때에 자기가 그, 어, 죄의, 그 죄에게 갇혀있고, 어, 죄에게 갇혀있는, 호로모로 불행, 그 죄에게 갇혀있는 것 많지, 불행에 갇혀있고, 멸망에, 멸망이라는 감옥 속에 갇혀 있고, 거기서 자기의 무지무능이라는 그 감옥 속에 갇혀 있는데, 이것이 들어서 거기에서 주님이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내 죄를 사하였느니라 하는 말씀은 이제 거기에서 해방시켰다는 그 말씀. 이래서 요 소자된 요것을 인내어 주님 앞에 동정을 받아 모든 사람 없는 고 영접을 받았고, 요 죄로 인해서 근심하는 요것을 인해서 자기가 아는데 모르는데 그 깊은 멸망 감옥, 감옥 속에 무지 무능 속에 들어있는 거기에서 주님이 해방시켜 주시는 해방을 받았습니다. 예, 모든 어, 행복을 암만 주님이 주려게 줄 수 없는 그 불행의 감옥, 아무리 지혜와 능력을 줄라 해도 무지무능의 감옥, 그것이 그 죄로 있는 그, 그 죄의 감옥인데, 요 감옥 속에 들어있는 여기서 주님이 해방을 시키시고 또 주님이 그를 동정하시고, 이러니까 그 결과는 이제 중풍병자에게 절망이 변해서 넘치는 소망으로, 고통이 변해서 평강으로, 참 슬픔이 변해서 기쁨으로, 모든 사람에게 가련하게 보여지는 그것이 변해서 존양하게 보여지는 것으로 이렇게 바꾸어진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제일 행복스러운 것은 내가 누구보다도 높은 장점, 그것이 행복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자기의 단점된 그것이 예, 자기가 전부 되는 그것이 행복스럽고, 자기의 의인되는 게 행복스러운 게 아니고 자기의 죄를 지어서 죄인입니다. 자기에게 있는 그 죄가 자기에게 깨달아 느껴져서 이렇게 참 근심되는 어, 이 사람이 예, 행복스러운 사람이요. 이것이 권능입니다. 이것이 권능이 예수 안에 있는 권능이고 모든 것을 다 끌어놓은 권능인데, 이거는 성신의 감화가 아니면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건데, 우리는 이 사람이 되어지는 데에 방해되는 강팍이 우리에게 이것이 제거돼야 되겠고, 교만이 제거돼야 되겠고, 외식과 거짓이, 배짱이 이것이 우리가 제거돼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요 두 가지 요것이 끝나지 않고 요것이 계속 주 안에서 계속될 때 이 죄가 끝났으면 그 다음 죄가 또 나오고 그 다음 죄가 끝나면 그게 또 나와서 일생 동안 죄인으로 부끄러워, 죄인으로 부끄러운 이 자리에서 소자로 인해서 수치스러워 겸손해지는 이 자리에서 일생을 걸어간다면 이것이 참 기독자의 성공이 되는 이 원인인데, 이것은 성신의 감화가 능력이 아니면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돼야 주님에게와 주님에게는 상관도 있고 우리가 좋은 빛을 보지. 이것이 없으면 우리는 주님을 항상 근심되게 하고 주님과 대립되는 그 자리에서 떠나지를 못하게 될 것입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자유로 돌아가겠습니다.